I remember when we were staring at a photo. Don't forget the way you look me in the eyes. And I keep you in my heart. In my heart is where you are. I still think of you. I want you coming.
굴업도 들어가려고 지금 방아머리 선착장에 왔어요. 오늘은 저 혼자 들어가는 건 아니고 예전에 향적봉에서 만났던 이제 백패커 형님 한 분 계시는데 그분하고 오늘 같이 들어갈 거예요. 덕적도에서 만나기로 했고, 굴업도 저번에 갔을 때 너무 좋았는데 오늘도 소풍 가는 기분으로 들어갈 거예요. 예, 굴업도 갈 건데 덕적도에서 한 번 더 끊어야 되죠?
네. 예매하신 건 아니시고요.
예.
인천 시민 아니시죠?
예. 수고하세요. 마스크 안 가져. 사야 되나요? 매점에서 파나요? 예, 감사합니다. 코로나 때문에 좀 승선하는 그런 게 조금 복잡해졌어요. 복잡한 건 아니고 이제 승선 기록지 또 쓰고 코로나 관련된 이제 수칙 같은 거 적은 다음에 마스크도 착용하고 승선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마스크를 깜빡이고 안 갖고 왔는데 마스크 쓰고 승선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도척도에 거의 다 도착을 했고요. 여기서 이제 굴업도로 가는 배를 예매하고 이제 조금 기다렸다가 이제 굴업도로 가는 배를 다시 갈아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먼저 오셨네요. 네. 표 끊어야 되는데 아직 안 열었나요?
지금 내려와 아무것도 없네. 배불도 차는 이 정도?
예. 아.
뭐 수술은 잘 됐고요.
예.
계속 촬영하고 왔어요. 그럼 계속?
예.
네, 요거
지금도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
안 한다는 게 아니라 안 할 확률이 높다고.
예. 저는 괜찮은데 형님은 어떡하세요?
아, 나 5번째 도전.
<laughs>
나 지금 5번째 도전한 거야 지금.
아.
아, 네 번을 와. 그때 저기 오봉산 갈 때도 저기 연차 쓰고 아침에 일어나서 전화 딱 했더니 안 갑니다.
예. 예.
그래가지고 아침 먹고 열받아가지고 어디 가지 어디 가지 그러다가 오봉산 내려간 거예요.
아. 아. 들어가지는 않을까요? 나오는 게 문제일 것 같은데, 만약에.
아, 들어가는 게 한다니까요.
예, 그러니까요. 나올 때가 문제잖아요.
나올 때는 이장님 내려. 아유, 나는 인체 활동 안 해. 그 친구 이제 만나갖고 거기 구미 구부산 거기 가려고 이 새끼가 가방을 전화해.
예.
공구차가 대기하고 있어요. 차로.
그냥 아무 차나 타도 되겠네, 그냥.
예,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그때 저도 그냥 부탁드려가지고 타고 올라갔었어요, 그때.
그냥 타도 되겠어. 누군 줄 알아.
예. 그리고 또 인심들이 좋으셔가지고 다 태워주시더라고요. 아, 그때 왔을 때보다 더운 것 같다. 그때는 이렇게 푸르르질 않아가지고요.
아. 여기도 섬까지 들어왔는데 물은 맑지 않네, 서해안은. 확실히.
거제도에 비하면은 저 얼마 전에 거제도로 갔다 왔지만
깨끗하잖아, 이거.
거제도는 정말 깨끗하죠.
그러니까 여기 서해는 왜 이렇게 멀리 들어왔는데도 물이 이러냐고.
예. 이 갯벌이 뒤집어지잖아요, 계속. 그러니까.
여기 차인데 이렇게 나네.
예.
서해 남해인데 서해.
여기 뱀 많아요.
이쪽에?
예.
그러니까 좀 여름에 좀 지금까지 좀 그냥 지금 애들이 뱀 힘이 없다네.
이 정도 따뜻하면 이제 힘 세졌죠, 이제. 이 정도 따뜻하면은.
이제 나올걸 이제? 뱀 이제 나올걸 이제 5월에 이거.
아.
아, 신발을 벗어야 돼.
<laughs>
어쩔 수가.
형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?
<laughs> 오늘 저와 함께 같이 갈 이모모 형님이세요.
더 벗었어야지.
<laughs>
안녕하세요.
아, 그리고 여기는 장할머니네 민박집인데 저희가 식사하려고 일단 식사하고 일단 이제 굴업도 개머리 쪽으로 올라가려고 지금 이제 잠깐 쉬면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얘기했잖아. 밥이 뭐 50마리.
어머니 돈 먼저 드려야 돼요?
좋겠다.
그래도 시장이 반찬이니까요.
아니 많이 안 힘들다고 그러는데 일부러.
아, 힘들다면 힘들고요. 진짜 뭐 잘 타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별거 아닐 수도 있어요.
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장비를 다 챙겨온 거라니까. 원래 가볍게 쓰레기 여기 버려도 되네.
예, 내려와서 여기다가 분리수거해서 버리면 됩니다.
좋다. 야, 덥긴 덥네. 근데 이게 저번 달에 왔으면 추웠어.
예.
또
<laughs> 그렇겠죠.
이제 같이 오신 형님하고 식사를 하고 잠깐 몸 좀 풀고 이제 저번에 왔던 길을 다시 한번 기억할 것도 없을 것 같은데 올라가서 또 텐트를 치고 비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씨가 엄청 더워요. 햇빛도 엄청 내리쬐고 진짜 낮에 기온 같은 경우에는 여름과 맞먹을 정도입니다. 이제 초입에 들어섰어요. 이제 굴업도의 깔딱고개. 아우 죽겠네. 저런 데다가 집 지어놓고 살면 좋을 것 같은데.
좋은데 어디 살면 힘들다고 하지.
형님 너무 빨리 가신 거 아니에요?
그랬어요. 아, 평지가 여기밖에 없네. 여기랑.
예, 저도 그때 여기다 텐트 쳤어요.
여기도
저도. 예.
여기랑 여기도 너무 좋은데, view가 좋은데 너무 비탈지고 못 자겠는데 여기밖에 없네, 여기. 아니, 이렇게 지금 사람들하고 안 부딪히는 데 치려고 하면 저기다 쳐야 되는데 저기도 괜찮아, 진짜?
예.
아니, 여기도 쳐야 돼. 여기도 많이 비탈, 여기.
그래요?
저기 너무 비탈죠.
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여기 제일 좋아, 여기.
예.
내가 볼 때는. 이렇게 쳐놓으면 딴 사람들 또 안 들어오고 또.
예. 아, 나 일단 쉬어야 돼.
여기가 멋있네, 여기가 이렇게. 이 섬이 멋있네.
아, 맞다. 형님 그거 하셔야 되는데.
뭐?
바닥에다가.
지금 없지 않나?
아, 물 있어요. 그래도 제가 저번에 에프킬라 큰 거 갖고 왔거든요. 근데 그때 너무 큰 걸 갖고 와가지고. 아, 진짜 떠났구나.
아, 우리가 광고 먹어가지고 원래 나왔을 수도 있어.
야, 형님 텐트 배경으로 하니까 좋네. 아, 좀 더 땡길까, 중간?
하프 밑에서 딱 찍으면 되겠네.
The words have been said by the wall in my head again. I shut up and stay. My life starts like roulette, but my mind's like a preset. It's not a secret.
Yeah, I just wanna say I do it in a different way, and I don't want you to make the same mistake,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. You deserve all the best, and this comes right from the shit inside of my chest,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. So much, so much, because I own myself. I'll care for myself and do best for my health. Yeah, slowly I'm crawling through hell. I can't stay low forever. I gotta treat myself better. This anxiety inside of me has been there for way too long. When the curtains drawn, I'm contemplating the still dawn, and I believe everyone's deserves to be happy. And now I'm feeling strong while I'm standing here singing the song. And I believe I own myself, I own myself. And I don't want you to make the same mistake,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. You deserve all the best, and this comes right from the shit inside of my chest, because you own yourself and I own myself.